10월 24일 금요일 말씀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 그 어떤 거에 마음 뺏기고 욕심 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우선순위로, 삶의 우선순위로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주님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루의 첫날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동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창세기 50장 22절로부터 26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이제 아버지 가족과 함께 살면서 110세 장수를 누렸습니다. 그는 에브라임의 3대 손, 또 므낫세의 손자들까지 같이 함께 보고 함께 살면서 복을 받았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요셉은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시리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맹세하죠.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실 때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라. 요셉은 죽었고 애굽에서 입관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습니까? 그의 유해가 훗날 출애굽 때 모세에 의해서 가나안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이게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들은요 가나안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가나안의 약속의 땅으로 주셨잖아요. 그런데 기근으로 인해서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에 와 있습니다. 이집트에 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셉이 애굽에서 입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훗날 그의 후손들이 자, 출애굽을 할 때 그 요셉의 그 유해를 가지고 나온다는 것이 출애굽기에 나온 것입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요셉은 권력과 명예를 가졌고 가족들이 또 화목하게 또 자손들이 번성하게 모든 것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성경에 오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의 인생 가운데서는요, 하나님과 동행한 삶의 열매입니다. 어떤 장수를 했니 얼마큼 가졌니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다는 그 고백이 가장 중요하죠. 24절에 보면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그러니까 요셉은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음 넘어 뭐가 있어요? 이 눈을 감으면 그 뒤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또 약속을 이루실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러니까 나는 떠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된다. 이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믿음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히브리서 11장 22절에 보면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을 떠날 것을 말하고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 25절에 보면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라. 그러니까 요셉은 자신의 뼈를 약속의 땅으로 옮겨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의 육체는 애굽에 묻히지만 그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나안에. 아브라함부터 자기 조상들이 있는 가나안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표징입니다. 그는 죽은 후에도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바라본 사람이고 또 자신의 인생이 애굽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이야기 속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뼈가 훗날 출애굽의 신앙 상징이 되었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셨어요. 중요한 건요, 우리가 약속해도 하나님이 지키세요. 여기 26절에 입관하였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의 마지막은 어떻게 보면 단조롭게 끝나는 것 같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어때요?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는 신앙의 유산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는 죽음으로 끝나는 거지만 믿음이라는 희망으로 말씀을 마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나의 노년과 나의 훗날의 삶을 위해서 거기에 내가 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받은 은사대로 사명대로 분량대로 나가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믿음의 세대는요, 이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세대는 다음 세대까지 이어갑니다. 내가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갈 때 우리 믿음의 유산은 이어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죽음 너머로 이어지죠. 요셉의 해골, 이것은 약속의 증거이자 믿음의 표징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약속의 땅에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약속의 땅, 우리에겐 누굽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요셉처럼 세상의 풍요, 그 애굽, 여기서는 애굽이잖아요. 세상의 풍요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그때는 어디였어요? 가나안이잖아요. 가나안에서 누가 태어나요? 예수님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시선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시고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유산 가지고 당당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가 올려드린 약속 주님께서 분명히 이루실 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삶의 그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그 약속 붙잡고 나가는 믿음 지켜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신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